아침 기도, 삶을 바꾸는 작은 시작. 금강경에서 배우다. 오늘 아침 나는 눈을 뜨며 조용히 부처님의 이름을 마음속에 떠올립니다. 하루의 시작은 단순히 해가 떠오르는 순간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다시 태어나는 순간입니다. 오늘 나는 마음의 등불을 켜고 세상을 향한 작은 빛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침 기도의 첫 걸음은 나 자신을 부처님의 마음으로 열어 하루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 염불을 부르며 나무 금강경이라 말합니다. 금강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법은 공하며 모든 번뇌도 또한 공하다. 이 말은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쉽게 말하면 모든 걱정과 집착, 불안과 두려움은 본래 실체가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 마음이 그것을 실체처럼 여기고 매달릴 뿐입니다. 아침 기도는 바로 그 집착과 망상을 잠시 내려놓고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로 하루를 여는 연습입니다. 오늘 아침 나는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기쁨으로 채웁니다. 부처님께 공양을 올린다는 것은 단순히 꽃이나 음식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먼저 평온해지고 부드러워질 때 그 자체가 이미 부처님께 올리는 가장 향기로운 공양입니다. 내 마음의 부드러움이 세상에 퍼져 작은 울림이 큰 변화를 만들기를 소망합니다. 금강경은 또 이렇게 가르칩니다. 모든 지혜 있는 사람은 공을 본다. 공을 보는 사람은 두려움이 없다. 지혜는 먼 곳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내 안에 존재합니다. 하지만 망상과 집착 때문에 제대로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아침 기도와 염불은 내 안에 부처님 지혜를 깨우는 힘입니다. 내 마음이 깨어나면 말과 행동, 표정, 눈빛까지 자연스럽게 그 지혜를 드러냅니다. 오늘 하루 나는 마음속으로 다시 한번 염불합니다. 나무 금강경, 나무 금강경. 그 소리와 함께 내 마음은 평온해지고 두려움과 걱정은 잠시 멈춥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나의 태도와 선택이 부처님의 지혜를 반영하게 됩니다. 아침 기도는 단순히 개인의 평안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마음이 세상으로 퍼질 때 작은 기도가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웃음, 친절, 이해, 감사, 배려. 이 모든 것이 마음의 기도가 세상으로 퍼진 결과입니다. 금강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법은 무아이며 두려워할 것이 없나니 그 마음이 부처의 지혜와 하나 된다. 오늘 나는 마음속에서 무아를 체험합니다. 나의 걱정과 불안, 과거의 실수와 미래의 불확실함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부처님의 지혜를 따라 하루를 한 발짝씩 살아갑니다. 이 마음이 곧 공양이 되고 세상의 향기를 퍼뜨리는 힘이 됩니다. 아침 기도는 하루를 살아가는 나의 중심을 잡는 일입니다. 눈을 뜨는 순간 마음속으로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 자신과 세상을 향한 작은 공덕을 쌓습니다. 하루의 말, 행동, 선택, 눈빛, 호흡, 모든 순간이 기도의 연속이 됩니다. 금강경에서는 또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행을 행하는 이여, 무상의 지혜로 행하라. 공을 아는 마음으로 살라. 나는 오늘 하루 선한 마음과 행동을 이어갑니다. 나의 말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 않게, 나의 행동이 누군가를 돕는 손길이 되게, 나의 눈빛이 따뜻한 시선이 되게 합니다. 기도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삶 전체를 관통하는 힘입니다. 아침의 기도가 하루와 인생을 바꾸고 나의 삶 속에서 실천될 때 복으로 회향되어 돌아옵니다. 회향이란 돌고 돌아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흐름입니다. 오늘 나는 다시 염불합니다. 나무 금강경, 나무 금강경. 이 한 줄의 기도가 내 마음의 중심을 잡고 복된 하루를 만들어갑니다. 아침 기도는 반복됩니다. 같은 문장과 소리, 같은 호흡을 여러 번 되새기며 내 마음 속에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를 새깁니다. 반복은 마음을 단단하게 하고 작은 실천을 큰 힘으로 바꾸어 줍니다. 오늘 하루 나는 마음을 살피며 말과 행동을 조심합니다. 나의 작은 친절과 이해, 감사와 배려가 세상 속으로 퍼져나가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아침 기도의 힘입니다. 금강경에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중생은 부처의 지혜를 가지고 있으나 망상과 집착으로 보지 못하나니 오직 이를 믿고 수행하는 자만이 그 지혜를 드러내느니라. 나의 아침 기도는 이 진리를 기억하고 하루를 살아가는 나의 태도로 실천하는 시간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마음속으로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루를 감사와 기쁨, 지혜와 자비로 채워갑니다.
오늘도 나는 기도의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작지만 위대한 실천, 내 안에 부처님 지혜를 깨우는 아침 기도. 그 기도가 나를 바꾸고 세상을 부드럽게 만들며 복으로 다시 내 삶에 회향됩니다. 오늘 하루 나는 부처님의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며 살아갑니다. 하루의 끝에 잠들기 전 다시 마음속으로 부처님의 이름을 떠올립니다. 감사와 평온, 지혜와 자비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그리하여 기도는 말에서 끝나지 않고 삶 속에서 완성됩니다. 아침 기도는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나를 지탱해줄 중심을 세우고 하루를 살아가는 방향을 결정하는 힘입니다. 이 기도의 힘으로 나는 오늘 하루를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다시 내 삶 속에서, 나의 말과 행동 속에서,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합니다. 오늘 하루 나무 금강경, 오늘 하루 부처님의 마음을 따라 오늘 하루 지혜와 자비로 살아가게 하소서. 아침 기도가 삶이 되고 삶이 부처님의 가르침이 되게 하소서.